평생을 일그러진 얼굴로 숨어 살다시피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들과 딸 남매가 있었는데 심한 화상으로 자식들을 돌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고아원에 맡겨놓고 자기는 시골의 외딴 집에서 홀로 살았습니다. 한편 아버지가 자기네를 버렸다고 생각한 남매는 아버지를 원망하며 자랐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자식들이 너무 보고 싶어 고아원을 찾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흉하게 일그러져 있었고 손가락은 붓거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남매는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처음 보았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낳아준 아버지란 말이야? 남매는 충격을 받았고 차라리 고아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더 좋았다며 아버지를 외면해 버렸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남매는 성장하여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몇 년 뒤 남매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동안 왕래가 없었고 아버지를 인정하지 않고 살았던지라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별다른 슬픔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낳아준 아버지의 죽음까지 외면할 수는 없어서 시골의 외딴 집으로 갔습니다. 마을 노인 한 분이 문상을 와서 아버지께서 평소에 버릇처럼 화장은 싫다며 뒷산에 묻히기를 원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남매는 아버지를 산에 묻으면 때마다 찾아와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 일이 매우 번거롭고 귀찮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화장하였습니다. 아버지를 화장하고 돌아온 남매는 아버지 짐을 정리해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덮었던 이불이랑 옷가지들을 비롯해 아버지의 흔적이 배어있는 물건들을 <clears throat> 몽땅 끌어내 불을 질렀습니다. 마지막으로 책들을 불 속에 집어넣다가 빛바랜 아버지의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불길이 일기장에 막 붙는 순간 왠지 이상한 생각이 들어 얼른 꺼내 불을 껐습니다. 그리곤 연기가 나는 일기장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읽기 시작했습니다.
일기작은 죽은 아내와 아이들에게 쓰는 편지로 끝이 났습니다. 우선 아내에게 쓴 편지였습니다. 여보, 그날 내가 밖에 있다가 우리 집에 불이 난 것을 보고 달려갔소. 동네 사람들이 말렸지만 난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소. 안방은 문이 열려있는 상태였는데 당신은 방 안에 실신해 쓰러져 있었소. 하지만 당신을 업고 나올 수는 없었소. 옆방의 아이들 때문에. 옆방은 문이 닫힌 상태로 불이 붙어 좀처럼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소. 간신히 들어가 아이들을 양팔에 안고 밖으로 나왔소. 하지만 나는 이미 화상을 크게 입은 상태였고 또 불길도 더 강해져 안타깝게도 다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소. 다행히도 아이들은 전혀 화상을 입지 않았소. 당신을 구하지 못한 나를 용서하구려. 덕분에 아이들은 잘 자랐다오. 비록 아버지로서 해준 것은 없지만 말이오. 이제 당신 곁으로 가려고 하니 너무 나를 나무라지 말아주오. 이어서 아이들에게 쓴 편지였습니다. 보고 싶은 내 아들, 딸아. 너희들에게 아버지 역할 한번 못하고 짐만 되는 삶을 살다가 가는구나. 염치불고하고 한 가지 부탁한다. 내가 죽거들랑 절대로 화장은 하지 말아다오. 난 불이 싫다. 삼십 년 넘도록 밤마다 불에 타는 악몽에 시달리며 살았단다. 그러니 제발. 남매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엄마를 먼저 구했다면 아버지는 화상을 입지 않았을 것을, 대신 자기네는 죽었을 것을. 아버지의 보기 흉한 모습은 바로 자기네 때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뒤늦게 후회하며 통곡했지만 아버지는 이미 연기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슬픈 이야기입니다. 남매는 아버지가 자기네를 버렸다는 생각에 아버지를 원망하며 자랐습니다. 고아원에서 처음으로 아버지를 만났을 때 흉한 모습을 보고 아버지를 외면했습니다. 그 후로도 아버지와 인연을 끊고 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가 화상을, 화장을 원치 않음을 알았지만 귀찮다는 생각에 화장하였습니다. 남매가 보인 일련의 반응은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비난받을 행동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몇 차례 다른 선택을 할 기회가 있었지만 그 기회를 가치 없는 거로 보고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죄책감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았을 겁니다. 다른 선택을 했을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라는 생각으로 아버지를 받아들인 경우입니다. 시점이 언제이든 말입니다. 그래서 시골의 아버지를 가끔 찾아가 관계를 회복했다면 불이 난 그날의 정황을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러면 아버지를 화장하지 않았을 겁니다. 만약 남매가 다른 선택을 했다면 아버지 생전에 아버지를 용서할 수 있었을 거고 얼마간이라도 효도할 수 있었을 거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죄책감 없이 살았을 겁니다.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그 상황은 받은 대로 되돌려주는 선택 혹은 자기 중심적인 선택을 하도록 부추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이 부추기는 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예컨대 애인이 나를 배신했다면 그 상황은 애인을 미워하도록 부추깁니다. 그래서 미워합니다. 그리고 자기 미움의 원인이 순전히 배신한 상대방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에 이야기에서 남매에게 주어진 상황은 아버지를 원망하고 외면하도록 부추긴 겁니다. 그런데 상황이 부추기는 선택이 아닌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곧 받은 대로 되돌려주는 선택이 아니라 받은 것과 전혀 다른 선택 혹은 자기중심적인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상황이 부추기는 선택을 일반 반응, 상황이 부추기는 것과 다른 선택을 고급 반응이라고 표현해 봅니다. 예컨대 일반 반응은 뺨을 맞았을 때 나도 상대방의 뺨을 때리는 거고, 고급 반응은 뺨을 맞았을 때 나는 상대방을 축복하는 겁니다. 물론 다른 선택을 하는 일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선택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선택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기근이 들어 이집트로 갔다가 아내 사건을 계기로 엉뚱하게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한편 조카 롯이 그때 아브라함과 동행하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재산의 절반 정도를 롯에게 준 모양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집짐승을 치는 목자들과 롯의 집짐승을 치는 목자들 사이에서 자주 다툼이 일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롯과 갈라지기로 마음을 먹게 됩니다. 아이들 싸움이 어른 싸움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먼 타향에서 함께 살면 좋겠지만 다투기보다는 갈라지는 게 낫겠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갈라져야 할 상황이 주어진 것입니다. 상황이 주어졌으니 이제 선택을 결정하는 일이 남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한 선택을 보십시오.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지만 그러나 상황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재산이 중요하고 또한 좋은 땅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롯에게 좋은 땅, 안전한 땅을 선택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곧 롯에게 우선 선택권을 준 것, 그것이 아브라함의 선택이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상황은 자기가 우선 좋은 땅, 안전한 땅을 선택하도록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다른 선택을 한 겁니다. 이제 롯이 선택을 할 차례입니다.
롯은 좋은 땅, 안전한 땅을 선택했습니다. 삼촌으로부터 재산의 절반을 받는 등 큰 은혜를 입었으니 좋은 것을 삼촌에게 양보할 법도 합니다. 하지만 롯은 자기에게 유리한 선택, 곧 이기적인 선택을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처지인데 선택권을 양보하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롯은 자기가 양보할 수 있는 처지인데 양보하지 않고 이기적인 선택을 하였습니다. 롯의 선택이 일반 반응이고 아브라함의 선택이 고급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롯의 선택을 저급 반응이라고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롯과 같은 선택이 인간의 일반적인 모습이기에 일반 반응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롯은 나중에 소돔성의 멸망과 더불어 망했고 아브라함은 크게 번창하였습니다. 그 사실은 어렵지만 고급 반응을 선택해야 할 필요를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우리에게 인생이 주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하여야 합니다. 인간 관계에서나 재산 문제에서나 인생의 방향에서나 그 밖에 여러 문제에서 말입니다. 그 선택에는 크게 일반 반응과 고급 반응이 있다고 했습니다. 앞에서 상황이 부추기는 선택을 일반 반응이라고 했는데 달리 말하자면 세상이 부추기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엄밀히 말하자면 에고가 부추기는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에고는 일반 반응을 부추기고 예수님은 고급 반응을 부추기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이른 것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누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반응하는 것은 에고가 부추기는 반응입니다. 곧 뺨을 맞으면 나도 상대방의 뺨을 때리는 것은 에고가 부추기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개 에고가 부추기는 대로 뺨을 맞으면 나도 상대방의 뺨을 때립니다. 곧 보복하는 겁니다. 물론 뺨을 때리는 형태는 다양합니다. 직접 때리진 않고 마음으로만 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반응을 나쁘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다수의 사람이 그렇게 반응하는 평범한 반응입니다. 그래서 일반 반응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고급 반응을 부추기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추기실 뿐만 아니라 그 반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에고가 부추기는 속삭임을 들을 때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에고의 부추김을 따르지 않겠다는 용의를 표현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의 용의를 기쁨으로 받아들이시고 고급 반응을 하게끔 도와주십니다. 여러분의 고급 반응이 점점 늘어가기를 바랍니다. 점점 많은 고급 반응으로 인생을 수놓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빛나는 영혼으로서 존재의 향기를 세상에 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축복하실 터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인생을 선택 게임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받은 대로 되돌려 주거나 자기중심적 선택이 있고, 받은 것과 전혀 다른 것을 주거나 하나님 중심적 선택이 있습니다. 에고는 전자를 선택하도록 부추기고 예수님은 후자를 선택하도록 부추기십니다. 그런데 전자의 선택을 하면 그 게임에서 지는 겁니다. 후자의 선택을 할 때 그 게임에서 이깁니다. 곧 고급 반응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인생의 승리자로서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 게임의 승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고급 반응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